오늘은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회 첫째 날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을 부르신 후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읽은 다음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 첫째 날, 에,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쭉 이어서 한 권의 책을 좀 리뷰하는, 한 권의 책 속에 단원을 리뷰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겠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람이란 책 가운데 십자가의 능력, 어, 어, 또 십자가의 영광이라고 하는 소제목을 가지고 이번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세계적인 전도자 빌리 그레함 목사가 사역을 마무리할 즈음에 어떤 기자가 질문합니다. 목사님, 지금까지 수많은 나라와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지금까지의 사역 중에서 혹시 아쉬운 것이 있습니까? 빌리 그레함 목사가 대답합니다. 나는 복음이 교회 밖에만 필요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새삼스럽게 깨달은 것은 교회 안에 복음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믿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성도들은 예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삶이 변화되었습니까? 많은 사람이 십자가 복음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정작 삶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지 예수 믿는 사람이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성도들에게는 약속된 삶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무런 부족함도 느끼지 못할 정도로 만족하는 삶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는 약속의 말씀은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에게 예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면 이제 아무런 부족함도 느끼지 못할 정도로 만족할 것입니다. 또한 주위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는 삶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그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말은 주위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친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약속, 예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면 가정, 직장, 학교에서 놀라운 은혜를 끼치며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시험을 만날 때 넉넉히 이기는 삶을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아무리 큰 시험을 당하고 그 어떤 위험과 위협과 고통이 닥쳐온다 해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놓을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너무나 놀랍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의 약속과는 달리 좌절과 낙심일 때가 많습니다. 왜 이런 모순이 나타납니까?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잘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성도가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도 없고 간증도 없는 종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십자가가, 십자가는 능력이 아니라 종교적인 상징일 뿐입니다. 십자가 복음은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진리를 믿으면 다 구원을 받습니다. 복음 중에 복음이 십자가 복음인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미운 사람이 용서가 안 되고 두려움과 염려 속에 살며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지 못하며 사는 것일까요? 실제로는 십자가의 도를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도를 알고 믿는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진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이 돼야 되는데 가짜 믿음으로 살고 있다는 것이지요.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자 하는 열의는 대단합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살 수 있다는 믿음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은 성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항상 기뻐할 수 있다고 믿으며 살고 있지는 못하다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라고 하는 말씀에 은혜를 받지만 실제로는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다고 믿지 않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에 옳다고 받아들이지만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유기성 목사님은 목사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중학교 친구 중에 장로가 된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중학교 때 그 친구와 정말 친했지만 그를 전도하지는 않았습니다. 삼십 년 만에 그 친구를 만났을 때 친구의 부인이 물었습니다. 중학교 때 목사님과 아주 친했다고 들었는데 왜 그때는 전도하지 않으셨나요? 너무나 부끄러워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전도하지 못했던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목사의 아들이었지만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솔직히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교회에 다니는 사람을 쓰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쓰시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말 예수 믿는 사람, 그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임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에 유기성 목사님이 쓰신 예수님의 사람이란 책을 설교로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일교회 온 성도들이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임을 알고 그 능력을 체험하고 부족함이 없는 삶, 영향력을 끼치는 삶, 넉넉히 이기고도 남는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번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는 유기성 목사님이 쓰신 예수님의 사람 책을 아버지 하나님 설교의 원고로 정했습니다. 주여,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우리 예일교회 성도들에게 부족함이 없는 삶을 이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넉넉히 이기고도 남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 수 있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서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삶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